아, 맞다. 잠깐 밥 먹고 가래. 안녕하세요. 일흔집밥입니다. 오늘은 고춧잎 파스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라고요?
고춧잎 파스타. <laughs> 맞아, 어려워.
<laughs> 발음이 어려워. <laughs> 어, 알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내가 아이디어를 좀 주긴 했는데, 생각만으로도 좀 맛있을 것 같았어.
아, <laughs>
예, 예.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봅시다.
네.
물 끓이는 동안에 잠깐 다듬겠습니다.
네.
이런 거 좀 다듬고.
어떤 거?
<laughs> 꼭지 좀 긴 거는 좀 자르고,
아, 그런 거요? 아, 좀 단단한 거. 네네.
부드러워서 별로 안 잘라도 되겠는데 그래도 좀 긴 거는 좀 자르고,
음, 네네. 그렇게 다듬을 건 없다, 그죠?
그렇게 많이 다듬을 건 없네.
네네. 음,
이렇게 요런 거는 좀 자르고.
음.
고춧잎이 부드러워서 참 맛있겠다.
네. 네. 그럼 이렇게 다듬어서 한 번만 씻어 놓을게요.
네.
네.
물 끓이는 동안에 마늘 편을 썰겠습니다. 좀 납작해가지고 좀 썰기가 좀 불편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편을 썰었습니다. 네, 물이 끓고 있으니까 면을 넣겠습니다. 면은 한 주먹? <laughs> 한 주먹.
음, 1인분 정도.
네, 1인분 정도예요. 네, 국수를 7분 삶았습니다. 지금 꺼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씻지 말고 이거 찬물에 헹구지 말고 그냥 건져만 놓을게요.
기름 두른 팬에 편마늘을 살짝 볶았습니다. 마늘 향이 살짝 올라오면 고추잎을 넣겠습니다.
와우.
네, 불을 껐습니다.
살짝만 익히면 돼요, 이거는.
네, 살짝 넣으면 돼요.
음.
면을 넣겠습니다.
지금 불을 끈 상태에서 저희가 이거 볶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들기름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소금코지 조금 넣겠습니다. 불을 켜고 중불에서 한번 덮겠습니다.
살짝만 덮었다가 꺼낼게요.
네. 네, 다 됐습니다. 고춧잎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네.
되게 담백할 것 같아. 그죠?
네, 맞아요.
와우. 엄마가 이렇게 똘똘 말아가지고 예쁘게 올렸어요. 저는 이거 잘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마늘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마늘랑 한번 먹어보세요.
마늘이 안 오네. <laughs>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싱거운 감이 있는데 되게 건강한 파스타 맛? 아니, 들기름으로 했는데 의외로 괜찮은데요? 저는 맨날 알리오 올리오를 좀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하긴 한데 들기름이랑 이게 이 고추잎하고 은근히 좀 잘 어울린다.
맞아, 어울리지. 예.
네, 되게 깔끔하고 맛있는데요?
네.
깨가 들어가가지고 살짝살짝 고소한 맛도 나고 뭔가 파스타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나 조금 약간 라이트한 거 조금 즐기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취향에 좀 맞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이거 저희가 조금 처음 해먹어 보긴 했는데 고추잎으로 맨날 우리가 나물만 해먹다가 뭐가 좀 있을까 하다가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해낸 건데 의외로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뭐든지 제철에 나는 재료 가지고 해 먹으면 제일 건강한 맛이고 맛이 좋아요.
맛있다. 근데 이게 진짜 입에 좀 착착 감기는 것 같아요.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만약에 조금 더 하시는 분들 그냥 소금을 조금 더 해서 간을 조금 더 올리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조금.
저는 근데 심심하게 딱 맞거든요, 입에.
맞아요.
맞아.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이거 맛있네요.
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